뭐랑 같다? 감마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과 같고, 그 다음에 델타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호 나와 있고. 그럼 이제 대소관계를 여러분이 역수 취하면 영과 일 사이면 더 커진다 작아진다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맞죠? 그런 대소관계로 십오 번의 답을 구해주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겠죠? 아이디어, 아이디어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보시고, 오늘 오답노트 내신 분 잘 하고 계시다가 막 풀이 적고 왜 또 폭주하는 거야. 풀이를 적지 말고 문제 적고 반복해서 깨끗한 노트를 계속 풀어보는 거야. 거기다 풀지 말고 연습장에다가. 습관이 돼야 돼, 습관이. 오늘 반성해야 될 거는 일 회차 시험에 냈는데 틀린 인간들. 그것만 반성하면 돼. 자기 딴 거 다 틀려도 돼. 어? 배웠던 것만 안 틀리면은 목표는 성공하게 돼 있다니까 무조건. 그것만 지켜주세요. 어? 그리고 공부해오라면 공부 조금씩만 해오시고.
선생님, 이거 보너스 점수 있어요.
음. 예, 그 보시면 내가 봤을 때 어, 보너스 점수 개념보다는 점수보다는 세부 기록 상황이 달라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적표 나가는 거 아시죠? 생활기록부 다 적어서 맞죠?
언제 나와요?
그게 언제 날짜는 내가 지금 종이 안 들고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
그 성, 성적표에 근성도 이런 거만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요, 수, 수학 측면 따로 있고요.
아, 물리
어, 수학 측면, 수학 과목은 반드시 따로 있고, 있고요. 제가 지금 적고 있으니까요. 다른 과목이 있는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여기 본 시험 점수들도 나와요.
보너스 점수 여분
뭐라고요?
여긴 예, 우리가 본 시험 점수도 거의 기록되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아니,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점수 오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중간고사 합산되기 때문에.
아,
네.
그 보너스 점수, 보너스 문제가 몇 번이에요?
여기 보너스 문제 없어요. 다 시험 범위입니다. 우리가 다 얘기했던 범위 문제.
네, 저번에 얘기 다른 거예요.
네. 이번에는 어려운 문제를 넣었어요. 십 번이라든가 몇 번 문제들 이렇게 여러분이 좀 풀기 까다로워하는 문제들.
근데 그거 백이십 점 만점인데.
백 점 만점입니다. 이십 문제잖아. 한, 한 문제 오 점.
아, 이십육 문제.
네.
이따가 어, 전 제가 풀었던 거 내려갈게요.
아니, 괜찮아요.
시험 문제 없어서.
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앞으로 돌아가서 해보세요. 이것도 삼 번 다 해보시고. 자, 다시 또 앞으로 돌아가 보면은 사 번 문제는 다 맞추셨죠?
네.
네.
사 번 문제 틀리시면 안 되죠, 맞죠? 여섯 개마다 규칙은 아시죠? 그러니까 또 정신없이 이러면 안 돼. 삼 승이 마이너스 일이면 육 승이 얼마야? 일이야.
네.
일이 나오는 순간부터 주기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여섯 개마다 규칙이 있는 거야. 알겠지? 여섯 개마다 규칙이 있으니까 일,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네제곱, 오메가 다섯제곱, 오메가 여섯제곱인데 이게 뭐라 볼 수 있어? 마이너스 오메가라 볼 수 있지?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 된 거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게 얼마 된 거야? 일, 이렇게 된 거야. 다 더하면 얼마 된 거야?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 된다. 여섯 개씩 묶으면 다 영이 돼버리는 거니까 이 개, 개수 몇 개야? 백한 개지.
네.
백한 개를 육으로 나눈 나머지 몇 개인지 세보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뒤에 남는 것들만 더해주면 답이 나오는 형태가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모르겠으면 또, 또 질문하세요.
자, 오 번 문제는 되게 쉽죠. 그냥 두 근의 절대값이 이 대 일이면 뭐가 궁금해요?
부호요.
부, 그쵸. 부호가 뿔뿔이냐 마마가 이게 궁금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두 근의 곱이 나와 있잖아요. m분의 마이너스 육이라고요.
네.
왜 m이 양수니까 뭐예요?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이해 가시죠? 그러면은 이 케이 대 이 케이하고 마이너스 k 해주면 되죠. 이 케이하고 마이너스 k.
아,
이해 가죠? 이거는 쌤이 강조하고 있는 뭐예요? 숫자를 좀 눈여겨보시라는 얘기야. 저번에도 얘기했었지?
어,
x 빼기 이가 사보다 작다. 이게 뭐라고 했어? 이중, 이게 a보다 작다. 이게 뭐라 했어? 이중심으로 a만큼, 이중심으로 마이너스 a만큼 간 부등식이다. 이런 것들을 캐치하란 말이야. 맞지? 또 x가 만약에 a 플러스 사부터 시작해서 a 빼기 a 플러스 십까지 있다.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부등식의 길이가 여섯, 육짜리, 육짜리인 부등식입니다. 이런 거란 말이야. 알겠어? 숫자를 잘 보란 말이야. 이해가? 여기서도 뭐, 뭐에다 별표 쳐야 되겠어? 마이너스 육에다 별표 쳐놓는 거야. 근계수를 쓸 때는 항상 상수가 나와 있는 거에 집중을 하는 거야. 물론 m으로 묶어서 고정점이라든가 이런 것도 구해볼 수도 있겠지만 말이지. 알겠지? 그래서 근의 부호가 궁금하기 때문에 곱이라든가 합을 보게 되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곱을 구할 수 있어서 근을 이렇게 두는 거야. 이 케이하고 마이너스 k. 쌤, 마이너스 이 케이하고 k 두면 안 될까요? 똑같은 얘기야. 여기서 k가 음수냐 양수냐, 여기 음수냐 양수냐 똑같아지는 거죠. 맞지? 그래서 두 가지 할 필요 없고 이것만 하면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그럼 이제 바로 근계수 써버리면 되잖아. 근계수 써버리면은 얼마야? 두 개 합하면은 k는 마이너스 m분의 이 엠 빼기 삼 요래 될 것이고, 그쵸? 그리고 곱은 얼마예요? 곱을 해봤을 때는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이지? 이거 얼마나 할 수 있어? m분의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뭐 하면 돼? 여기 이거, 이거 보면 뭐야? 떨구고 싶나? 떨구고 싶지? 떨궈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더하기 m분의 삼 나오잖아. 그러면 당연히 뭐 하겠어?
네.
여기에는 m분의 삼 대신 여기서 쳐넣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k가 나오겠지? 그치? k가 두 개 나오면 그때 두 개에 따라서 m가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오겠지? 그 답 구한 거 얼마 나왔어?
사분의 음.
사분의 삼하고 또 삼 이게 나왔어요. 풀이 이해하시겠죠? 사분의 삼하고 삼. 답에다가 오 번에다 적어놓으세요. 사분의 삼하고 삼. 이게 하나 한 칸씩 밀려버려갖고 답을 수정을 좀 했어요. 지금 오다운트 오늘 안 내신 분들 명단 다 불러드릴게요. 좀 이따가. 오다운트는 시험 치면 항상 그날 그날 하시고, 한 주가 지나 오늘쯤 되면 저번 주에 했던 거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그렇게 해야 수학이 는단 말이야. 오늘 좀 나왔던 문제 또 틀린 사람도 오늘 반성할 거 아니야, 맞지? 자기가 개쓰레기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지나가는데 나 개쓰레기 계속 이런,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내가 여러 번 계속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반성하게 되잖아. 건, 건성으로, 아주 건성으로. 내가 졸라 조용조용하게 수업하면은 그냥 잠이 오고 그러기 때문에 욕을 섞어서 하는 거지 절대 욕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자, 보자. <laughs> 나 욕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야. 자, 보자. 육 번 문제 봐봐봐. 이 문제는 정석에서 너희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거야. 왜 틀리냐면은 풀이에 정확히 내가 틀리는 케이스로 푸는 애들이 꽤 많았어. 적어도 한 근이 양수라니까 뭐가 어떻게 푸는지 알아? 음, 음일 때를 제외한다. 이 지랄 푸는 거야. 음, 음밖에 없냐? 음 플러스도 있고 음, 음, 영도 있고 영, 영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지? 그 경우가 더 많아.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하고 플러스 플러스 하고 플러스 영. 이 경우를 이 경우보다 아닌, 그러니까 두 근이 풀마 풀풀 풀영에 대한 경우를 구해봐라 이 말이지 지금.
플러스 뭐임? 풀 영이네, 풀 영이네. 영이 한근 영이네. 아이씨.
고맙다 욕 안 해줘서. <laughs> 한 글자 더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내가 망이지.
이게 이, 이런 경우보다 원래 겨, 총 경우에서 얼마 여기 몇 개 들어올 수 있어? 세 개. 그치? 여기 몇 개 들어올 수 있어?
세
그건 아니지. 뭐야 이거?
뭐라고요?
총 경우수 몇 가지야?
아홉 가지요. <laughs> 뭐 말하시는 건데요?
무슨 경우세요?
다시.
갑자기 말을.
자기 까먹으셨어요.
마마 마마
경우의 수 할 때 뭘로 해야지 이거 구할 노, 노가다 말고.
곱셈.
아, 곱셈만 하면 안 되잖아. 그럼 풀마 마마 마풀이랑 겹치잖아.
뭐라고요? 네?
뭐 해야 돼?
근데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몇 개 안 되는데 그냥 그냥
아니, 그러니까 무슨 경우세요?
됐어 됐어 됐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나 혼자만의 생각이야.
저 설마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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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어?
네, 경우에서 까먹으신 거예요? 경우에서 까먹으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삼, 삼 곱하면 안 되는 거잖아.
됐어, 왜요?
그럼 풀마하고 마풀하고 겹쳐버리니까 안 되는 거잖아, 맞지? 뭘 쓰면 되는 경우의 수 구할 때 이거 뭘 쓰면 돼?
아, 아홉 가지.
플러스 아, 이렇게 해야 되지?
아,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해야 되지?
네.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란 통에다 구슬 두 개 준비해 담는 거지 지금.
그 여섯 가지.
그치? 그럼 얼마 돼? 세 개, 두 개, 뭐야 이거?
삼십이잖아요.
상시.
아니라니까. 이거 잠시만.
맞다니까요.
이거네 이거 이거.
그 여섯 가지 맞잖아요.
사, 삼, 네, 이, 이, 네, 이.
뭐 하시는 거예요?
혼자서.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맞네. <laughs> 여섯 가지 중에서 이게 반개네 반개. 그치? 거의 동급이기 때문에 여사건 법칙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있잖아, 여사건 법칙 안 쓰고 반반 구하란 말은 졸라 빡세다는 뜻이야. 그렇잖아. 여사건도 반이고 아닌 것도 반이니까 뭘 하나 빡세단 말이잖아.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풀었을까?
그, 영, 그, 영, 아니, 잠깐만요.
너 이 문제 어떻게 풀었어? 응. 이 문제 가장 빠른 풀이는 뭐냐면 이거 알아둬야 돼. 이 법에 별표 놓고 알아둬야 돼.
영을 경계요.
어. 그거보다 K를 가진 애를 왼쪽 오른쪽 넘겨봐봐.
네.
그러면은 오른쪽 넘겼을 때 직선 돼버리지. 그 왼쪽에는 x제곱 플러스 삼만 남지. 그치? 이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을 보면, 보면은 그냥 일 분 만에 풀려 이거.
다시 한 번.
다시 K가 있는 애를 오른쪽 넘겨와봐. 그럼 뭐가 돼버려? K의
플러스.
K에 얼마 돼? 이, 이케이로 묶어버리면 x 빼기 일 이렇게 돼버리지.
네.
x제곱 플러스 삼 돼버리고. 너희들 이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몰라? 다 할 줄 알잖아, 맞지?
네.
이런 걸 다 기억하는 거야. 그래서 딴 애들이 막 저렇게 피똥 싸고 있을 때 여러분 한 방에 가는 거야 지금. 이건 뭐야?
아.
일 콤마 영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야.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이 직선이라는 새끼가 이거랑 만날 때 양쪽에서 양의 값에서 만나는 뜻이지. 그러면 이게 기울기 이렇게 되면 만날 수 있나 없나? 있어. 언제? 이렇게 될 때를 이, 이, 이 점, 영, 영인 지점 이걸 지날 때보다 뭐 하면 돼? 더 서면은 여기서 만나게 된다. 이해가지? 이게 뭘 지날 때야? 영 콤마 삼을 지날 때란 말이야. 이게 영 콤마 삼을 지날 때를 넣어보란 말이야. 이걸 y라고 해서 이해 가요? 삼 넣어버려 영 넣어버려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케이가 얼마다? 삼이다 이 말이야. 그치? K가 얼마라는 사실 알 수 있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K가 뭐 해야 이렇게 쓸 수 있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더 작아져야 되겠지.
마이너스 이.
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뭐 해야 돼? 더 작아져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맞지? 따라서 K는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쓰면서부터 여기서 만나기 시작할 거 아니야? 양의 근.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기울기가 플러스면 되나 안 되나? 플러스도 되지만 플러스면 어떻게 되겠나? 접할 때가 생길 거 아니야? 그치? 그거보다 뭐 하면 돼? 여기로 올라가주면 되잖아. 이해하시겠어요? 접할 때보다 이렇게 기울기가 올라가 버리면 양근 생겨 안 생겨? 생겨버리지? 그 말이야. 그럼 접할 때는 어떻게 구하면 돼? 접할 때는 D를 때려보면 될 거지. 이해가요? D를 때리면은 K 값이 몇 개 나와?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두 개가 나온다고.
D가
이해가요? 이 점을 지나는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은 여기도 한 개 있고 여기도 한 개 있단 말이야.
뭐예요?
한 명씩 D, 한 명씩 D.
아.
음. 그러면 그 중에서 K 값이 양수인 거 볼까요? 음수인 거 볼까요? 양수인 거 골라야 되지?
네.
그 새끼보다 뭐 하면 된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그걸 풀면은 여기에 이 문제가 풀리게 된다. 어떻게 푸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지 마란 말이야. 이렇게 풀지 마란 문제로 가장 유명한 문제야 이게. 아시겠죠? 구체적인 풀이는 여러분이 할 수 있겠죠? 계산해 주시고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 페이지 갑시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 중에서 칠 번 같은 문제들은 지금 우리가 틀리면 안 되는 문제들이야, 맞지? 소수부를 구할 때 뭐부터 구하나? 정수부 구하고 빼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정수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그냥 푸는 걸로 하시고 나중에 또 궁금하시면 질문을 하시고요. 이거는 뭐 어떤 문제 유형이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이고, 팔 번 문제 모르겠어? 팔 번 모르겠나?
알려주세요.
모르겠어 이거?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게.
마지막, 마지막으로.
팔 번이 누구랑 관계된 거냐면은 칠 번하고 똑같은 문제니까 이제 이런 문제 질문하기 없는 거야, 알겠지? 이제 똑같은 걸 계속 하면은 우리가 뭔가 많은 걸 할 수는 없으니까.
네.
네, 팔 번 잘 봐봐. x의 네 제곱을 구해봐봐. 에프엑스 네 제곱. 지금 이 문제 지금 이거, 이거 두 번째 하는 거야. 이것을 에프엑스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로 하고 나머지가 몇 차겠어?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이 차 나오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걸 적어봐봐. 적으면은 x의 십이 승 사의 삼 승이라 볼게. 이렇게 적고 x의 사의 제곱 x의 사 더하기 일은 x 네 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x, 어, x 세제곱 제곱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여기에 큐엑스가 나오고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해가죠? 그러면은 너희들은 뭐만 보는 거야? 이 새끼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 새끼만 보라고. 여기에 근 세 개 구해서 대입할 자신 있으면 하라고. 알겠지? 근데 그게 개노 할 수 있다 없다 개념이 아니라 개노가다잖아 지금. 그렇지? 아, 누가 몰라. 이거 x제곱을 묶어내면 인수분해 되고 누가 몰라 그거를. 그래서 또 뭐 i도 넣고 그 지랄해서 풀고 싶으면 그렇게 살아. 근데 여기에 그는 뭐라는 거야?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 해보고 전이력이 있는 풀이라고. 방정식 끝까지 가는 풀이란 말이야 이 풀이가. 그러니까 이 풀이를 교체를 하란 말이야. 자기가 알고 있는 방법이 있다 하더라도. 알겠지? 이거의 근을 대입하는 순간 네 개를 대입하면은 이게 뒤져버리고 여기에 대입한 것은 여기에 대입한 것 같다. 그게 나머지 정리잖아 지금. 그치? 이거의 대표값으로 알파를 넣었다 해보자. 알파의 사 승의 삼 승 더하기 알파의 사 승의 제곱 알파의 네 제곱 더하기 일은 여기에 넣으면은 a 알파의 제곱 b 알파 더하기 c 이렇게 된다고.
근데 왜 왜 근 세 개 아니야?
그치? 그런데 응? 뭐?
근 세 개 아니야?
아, 맞아. 근 세 개다.
어, 세 개, 세 개. 응. 어. 그런데 이걸 보자마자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었지? 뭐 하고 싶어서?
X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x 빼기 일 곱하고 싶었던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에다가 양, 이거는 영에다가 양변에다가 x 빼기 일 곱해버리면 x 사 승 빼기 일 얼마다? 영이다 나오는 거야. 이해가지? 이 x 사 승 빼기 일은 이거에 근을 넣어주거나 이 x에 일을 넣어주거나 했을 때 참이 되는 식이지? 따라서 알파의 사 승이 얼마고? 일, 베타 사 승도 얼마고? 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맞지? 그러면 여기는 알파 사 승이 얼마 되는 거지? 일. 이건 얼마 되는 거야? 일. 이건 얼마 돼? 일. 그래서 다 얼마 돼? 사 되는 거야. 이해가죠? 그러면 알파 너도 참이고 베타 너도 참이고 감마 너도 참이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는 거랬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빼기 사는 제로의 해가 몇 개라는 얘기야? 알, 배, 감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근데 몇 차식인데? 이 차 아니라니까. 이 차 이하의 식인데 근을 세 개 가지려면 다 죽어버려라 이 말이야.
영.
이해하겠지? 그래서 이거는 해를 무수히 많이 가져야 된다. 딱 즉 영다항식 죽어라 이 말이야. 죽어, 죽어, 죽어 이 말이야.
일.
그치? 따라서 A는 얼마? 영, B는 얼마? 영, C는 얼마? 사. 이렇게 풀어라. 아시겠죠? 예. 아, 뒤에 문제도 똑같이 풀면 될 것이고. <clears throat> 구 번 문제는 상상력으로도 풀 수 있겠다. 상상력으로. 어? 이게 그 에프엑스를 변태처럼 구하지 말고 지금 구하라는 게 뭐야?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 구하란 말은 에프 일 구하라는 얘기지. 에프 일. 그치? 그러면은 너희들이 통분했을 때, 통분했을 때 다 x 빼기 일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만 안 가지고 있잖아. 누가 안 가지고 있어? x 빼기 일 분의 일 있던 그, 그 새끼, 그 새끼. 그 누구지? x 빼기 이부터 x 빼기 구까지 가지고 있잖아. x 빼기 십까지 맞지? 거기다 일로 해서 계산하면 누가 나와? 그게 A야. 이해 갔죠 벌써? 이해 갑니까? A만 구해볼게. 다시 한번 봐봐. 통분한 새끼를 보면 있잖아. x 빼기 일부터 시작해 x 빼기 십까지 이렇게 있는데 다 이렇게 이게 몇, 몇 등분 나와? 더하기 그거 같은 게 몇 개 나와? 열 등분 나와. x 빼기 일 새끼가 뭐밖에 없었어? 일밖에 없었지? 그래서 뭐가 필요해? 이 아홉 개를 여기다 곱해 여기 곱해서 여기 아홉 개가 들어 나올 거 아니야, 맞지? 이런 새끼들 중에서 다 x 빼기 일을 가지고 있는데 한 새끼만 가지고 있어. 그게 바로 이 새끼야. 이 새끼는 x 빼기 일이 없어. 이거를 에프엑스라 부르는 거지 지금 책에서. 맞아요? 그럼 여기다 일 넣어버리면 누가 뒤져? 다 뒤져. 누구만 남아? 이 새끼만 남아. 이해 가요. 근데 이 새끼가 누구였어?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 이거였다고. 이거였단 말이야. 이해 가죠? 그 여기에 있는 이 식에다 뭘 넣으란 말이야? x에다가 일을 넣으라 이 말이잖아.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a 값을 구해낼 수 있고 이 말이야. 이해가죠? 그러면 여러분이 보통 이런 걸 뭐라 적어? 일 여기에다가 x 빼기 그 뭐야 일 넣어주면은 얼마 나와? 일, 이 이렇게 해서 얼마까지? 마이너스 구까지 나오잖아, 맞지? 개수 몇 개고? 아홉 개가 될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나오겠네? 맞지? 마이너스 구 팩토리얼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어, 그 다음에 뒤에는 이것도 x 빼기 십으로 나온 나머지 있으니까 십 다 있는데 한 새끼만 없잖아. 그 누구야?
수만
그렇지, 그 새끼지. 맞지? x 빼기 일부터 x 거기다 십 넣어주면은 또 비슷한 거 나와. 그래서 더해주면 하면 돼. 알겠지? 넘어가. 자, 십 번 문제는 여러분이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풀 시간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풀어오시고 다음 시간 또 질문을 하시고요. 일단 유형, 개정 수원에서 유형 잡을 것들을 해드릴게요. 십일 번, 십이 번 같이 스킵하고요. 넘어갑니다. 자, 유형 잡는 것들 일단 합시다. 알겠죠? 구체적인 디테일하게 이익이 뭐 x가 뭐 삼보다 크니 뭐 이런 얘기들 여러분이 풀어오신 다음에 다시 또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팔 번 가겠습니다. 십팔 번. 십팔 번. 자, 십팔 번 문제 보시면은 부정방정식 내용이야, 맞지? 부정방정식. 자, 부정방정식은 풀 때 말이야. 이거 정리해줬나 안 해줬나? 부정방정식.
했어요.
풀이했던 것 같아, 우리 같이, 맞지?
상수 없는 경우 이런 거.
아, 상수 없는 경우 하면서 그럼 정수 부정방정식 해줬나? 뭐 해줬나? 부정방정식 한번 찾아와봐.
식의 변형하면서 살짝만 다루구만. 그랬나? 아닌가? 그랬지? 응. 부정방정식에서 힌트가 우리가 조건이 주어지는데 조건이 뭐로 주어질 때? 정수 주어질 때, 실수 주어질 때 두 가지만 집중하면 돼. 정수 주어질 때 어떻게 풀어? 뭐 곱하기 뭐는 정수꼴로 바꾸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만약에 이게 칠 나오면 일, 칠, 칠, 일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잖아. 맞지? 실수 부정방정식은 뭐 하는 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 꼴로 바꾸는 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란 말은 이게 얼마란 얘기지? 영. 이게 얼마란 얘기지? 영이란 것을 의미하는 거야. 자, 이제 끝났어. 십팔 번에 일 번은 뭐 하라는 얘기야? 십팔 번에 일 번 뭐야?
X
그렇지. x 빼기 일, y 빼기 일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예제가 지금 십팔 번에 일 번이야. x, y 빼기 x, y 빼기 일. 자, 이거는 선생님 필기해 준 거에서도 있었던 거지? ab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꼴. 이런 애들은 뭐 한다? 이렇게 바꿔주라 얘기했었어. 맞지? 아무 이유 정수란 말이 없어도 이렇게 하는 건데 정수란 말이 있으면 백 퍼센트란 말이야. 이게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넘어가면 얼마다? 이다. 정수 정수 곱해서 이게 됐어요. 이 말이야 지금. 그치? 근데 x하고 y가 양의 정수였으니까 일 이상의 정수니까 이것도 얼마야? 영 이상. 영 이상이지만 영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얼마야?
음.
예, 일, 이, 이, 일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할 수 있겠죠? 그냥 풀면 될 것이고. 자, 실수에서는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 이상이다 라는 사실을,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이면은 이게 영이고 이게 영이다 사실을 이용한다. 그치? 그럼 이걸 제곱 더하기 제곱 바꿀 수 있겠어? 그거를 계속 이렇게 배웠으면 안 돼. 잘 봐요 하면서 저기 사 보이죠? 여기 사 보이죠? 이 지랄 하면 안 돼. 어? 이, 이걸 왜 이렇게 하냐? 너희들 그 배울 때 이렇게 배웠으면 안 된다고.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삼와이 제곱에다가 어? 뭐 사와이 더하기 뭐, 뭐 있으면 돼? 뭐 있으면 되냐 이거 이, 이, 이게 있으면 되냐? 이거 보니까 이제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걸 보면요, 하나를 주면은 x 플러스 y의 제곱이 되죠. 이로 묶어주면 y 더하기 y 제곱에 이와이 더하기 일이 되죠. 따라서 완전 제곱식 두 개 됐어요. 이 지랄 하면 안 된다고. 이게 뭐 하는 지랄이야. 이렇게 해서 할 것 같으면 이거 해보라고 해. 그럼 못하잖아 또. 맞지? 안 되잖아. 잘 안 되잖아. 맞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면 되냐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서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돼. 망설이지 말고 뭐 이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거 하면 좋아할 필요 없어. 이거는 응, 응용이 아니야. 수학의 응용이 아니라고. 지랄이야 지랄 저거는. 그래서 이것을 내림차순 정리해봐. x제곱에다가 x 있는 건 누구야? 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사와이지? 플러스 이로 묶어서 여기다 얼마 주면 돼? 일 빼기 이와이엑스 이렇게 하란 말이야. 됐어요? 그럼 y 잡것들이 쭉 나오는데 필요 없고 이게 완전 제곱식. 이제 x는 이거밖에 없잖아, 맞지? 이게 x에 대한 완전 제곱식 되려면 여기 반의 제곱이 뒤에 있어야 돼. 맞아요. 반의 제곱 누구야? 일 빼기 이와이의 제곱이 이렇게 있으면 된다. 이해가요? 그 다음에 뭐 하시면 돼? 빼줘야지 당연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잡것들 적어주면 돼. 뒤 남은 것들. 잡것 다 적어줘. 얼마야? 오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더하기 오는 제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잖아, 문제 낸 사람이 알아서 이 새끼 제곱식 되게 좋아 안 좋아? 알아서 되게 준다고. 어? 알아서 된다고. 그럼 이 전개해봐봐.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사. 출제자가 걱정해야 될 거 왜 네가 걱정해? 이게 뭐요? 오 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오가 된다고. 이게 얼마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되잖아. 이해 가요? 따라서 이게 영 되려면 y는 얼마고? y는 이고 여기 넣어버리면은 x값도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지. 맞지? 그래서 시험에 나오더라도 제발 요리조리 뜯고 지랄하지 마시고 세 문자라다 하더라도 x 먼저 딱 끝내버리고 y 먼저 딱 끝내버리고 z 딱 끝내버리고 다 나온다 이 말이야. 무슨 말 알겠지? 한 문제씩 차근차근히 끝내버려라 이 말이야. 다 끝나간다. 풀이 다 끝나간다. 힘내라. 한 문제 남았다. 지금 중간고사 시험지 만들어 놓은 게 쌤이 함수까지 만들어 놨어요. 예? 지금 여러분 수원 좀 챙기느라 좀 늦게 가기 때문에 문제집을 좀 수정해야 되고, 그 여러분 중간, 기말고사까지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동을 있는 건데, 지금 오늘까지 나간 거 해서요. 중간고사 이렇게 낼게요. 중간고사를 아, 그 수원을요. 수원은 방정식까지 합시다. 알겠죠? 수원을 방정식까지 하고 수투를 줄여드릴게요. 수투를 지금 부등식 증명 부드럽지 않잖아요. 맞죠? 명제까지만 딱 내드릴게요. 알겠죠? 근데 비중이 여기가 훨씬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집합만 계속 다 낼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는 명제까지만 해오시면 돼. 원래 시험 문제 지금 만들어진 게 함수까지 만들어져 있고 얘가 오 대 오로 만들어져 있어. 알겠지? 근데 그걸 좀 변형해서 쌤이 여기 문제를 조금 더 늘릴 거라고. 그리고 지금 이번 시험보다 더 심하게 정석 싱크로율이 더 올라갈 거예요. 더. 무슨 말 알아요? 정석에 대한 그게 더 올라간다. 왜냐면은 휘문고 기출이 다 정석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는. 휘문고 기출 바탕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이 나왔을 때 휘문고에서 몇 등 할 것이라는 게 딱 나오게 만드는 거거든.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석을 백 퍼센트 풀어와야 돼요. 오답부터 했던 것들, 지금 했던 것들 잘 보셔야 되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봅시다. 가우스 방정식이죠. 가우스 방정식. 자, 가우스 문제 나왔을 때 멈칫멈칫 하면 안 됩니다. 이건 특히나 그냥 개쓰레기네요. 가우스에서 t로 치환하면 되죠. 그렇죠. 이게 뭡니까 지금 도대체. 이게 뭐 하란 말이야. 아무것도 할 게 없네. 이거 틀리면은 이건 사람 아니잖아요. <laughs> 물론 답을 가우스로 적어놓을 수도 있겠죠. 그거 맞다 해드릴 거고요. 응? 가우스를 t로 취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이거는 맞죠? 그럼 t제곱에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거 뭘 풀어요? 그렇죠? 삼, 일 마마. 따라서 가우스에서 얼마예요? 일이거나 삼이다. 끝. 이렇게 적어도 답이라 할 거라고요. 알겠죠? 그럼 이제 이걸 x의 범위를 구한다면 x는 뭐예요?
일, 일, 이,
일 이상, 그쵸? 이 미만. 삼이 나오려면 삼 이상, 그럼 답이에요.
삼, 삼,
자기가 왜 못 풀었을까 생각해보세요. <laughs> 내가 뭐 하는 짓일까 생각해보시고요. 네. 자, 풀이를 간략하게 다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숙제는 저기, 저기입니다. 저기 어, 사단원 부등식 증명.
동서.
집에 가서 풀어보시면 일기 노트 내용 유형 빼고는 벗어나는 게 딱 한 가지 유형밖에 없어요. 그 한 가지 유형은 중학교 때 배우기도 하는 겁니다. 판별식 푸는 거야. 알겠지? 그거는 나중에 문제 풀면서 쌤이 서브로 설명해 줄 거니까 칠십오 페이지까지 자신 있게 풀어오세요. 다 잘 풀릴 겁니다. 알겠죠? 다음 시간까지 풀어오시고요. 중간고사 분명히 얘기했어요. 여기를 잘 보셔야 된다고. 삼, 거의 여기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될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우리 여기 여러분 부족해서 많이 해드렸으니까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보시면 돼. 알겠죠?
십일 단원.
네, 십일 단원, 십일 단원까지 연습 문제를 다 푸시면 돼요. 아시겠죠? 십일 단원까지. 자, 남아서 문제 질문할 것들, 내용 이해 안 갈 것들 질문할 것들 다시 보시고요. 예.
저 시험지 보면 안 돼요.
예. 자기 시험지 보고 싶다 하시면은, 네, 보십시오.
네 개만
우리
저
네.
아, 야, 나 여기
어.
쌤 여기다 표시해도 돼요?
어, 거기다 표시하지 마시고요. 자기 그 흰 시험지다 표시하세요.
괜찮아.
보실까요? 네. 수정하지 마시고요.
아,
그대로 두세요.
네, 네.
네.
사 번에요. 일 오메가가 오메가 제곱.
그렇죠. 오메가 할 것 같아.
아, 이게 원래 저거구나.
그럼 이, 아, 잘못한 거네. 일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네 제곱, 오메가 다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이건
봐. 지금 실제로 얘에 대한 수능을 구하겠으니까 얘를 우리가 루트가 두 개 돼 있잖아. 그럼 이걸 이렇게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에프에이 마이너스 이 분의
내가 잘못 적은 거.
이 마이너스 일이죠?
맞죠?
그러면은
야, 나도 너 질문해야 돼.
그럼 여기 뭐야? 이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일승 이 플러스 루트 분의 이분의 이 플러스
헐, 쟤 대박이다. 미안해.
왜, 왜?
맞지?
내가 한 거 칭찬 왜 틀리더라.
그럼 여기다가 이걸 A라고, 이걸, 이걸 A라고 이걸 B라고 해볼까? A 더하기 B가 얼마야? A 더하기 B.
이때까지 뭐였어요?
그렇죠? 이거 가지고 뭐 만드는 거야? A 오승 더하기 B 오승 분의
아, 첫 장이었어, 이거?
어.
뭐 이거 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A 제곱 B 제곱 여기다가 A 제곱 B 제곱 이거에다가
어.
이거 맞아?
빼기 A 제곱 B 제곱에 A 더하기 B로 볼 수 있죠?
어,
어 이거 이거
야, 내가 이거 못
너
구할 수
썼을 거 아니야?
굉장히.
구할 수 있어.
이거? 너 이거 오 번 했을걸?
알겠죠?
오 번은 이거 오 번 했을 것 같은데? 사 번은
아,
왜 있을까?
오 분 삼 분.
어? 내 가방에 있어. 아, 들어왔어. 지금 하고 있잖아.
열 개 이상이야.
아, 지금
아, 감점이 일 번 감점이 있겠네.
몰라, 씨,
그럴 리가.
화장실로 가.
<laughs> 벌써 틀리는데.
빵점까지 아닌데.
어떻게.
몇 개 맞았어? 몇 개 맞았어? 하나, 둘.
아이, 보지 마.
이렇게 나와요.
몇 개 맞았어?
그러면 알파가 주어졌어요.
진짜 몇 개 맞았어?
이, 이 식을 가지고 에프의
아, 아직 앞에만.
안 본 거야.
에프의 이게 근을 갖는 거예요.
아, 이거 보고.
아, 깜짝이야.
x 대신에 뭘 넣었다고요? 알파 플러스 일을 근이 가진다고요. 이걸 여기 넣었을 때 알파만 남게 하라고요.
귀엽다.
미안.
그러면 여기는 x의 일이 있어야 되겠죠.
미안해.
그래야 알파가 남죠.
어, 나는 반개 차이야. 너 지금 나랑 너, 너 지금 나랑 반개 아,
아, 근데 나는 이거 맞았어. 나
아 그래 똑같 똑같은 반개 차이야. 조용히.
근데 지금 이 식, 이 식은 이 식은 뭐예요?
<laughs>
아,
좀 몇 개야, 그래서?
일 중심식이 주었죠.
잠깐만, 얘 미리까지만 하고 가야겠다.
아, 뒤, 뒤로 뭐 다 틀렸겠지, 다 틀렸겠지.
이걸 뭐로 바꾸라는 얘기죠?
아 맞다, 나, 나도 이거 맞았어.
영 중심식으로 바꾸라는 얘기죠.
야, 몇 개야, 그래서?
사백사십삼.
그렇죠.
틀렸어. 이거 백 퍼센트 틀렸어.
아,
장담하는데 틀렸어.
이렇게 됐을 때 뭐라고 하는 얘기죠?
알아, 나 이거 영, 영, 이거랑 그냥 한 번만 하고 끝냈어.
아, 아니 그러니까 빨리 그으라고.
요거 맞죠?
알았어.
그리고
아, 됐어.
야, 총 몇 개야?
세 번.
얘가
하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이거를 t t 제곱 바꾸면 t가
둘, 셋, 넷, 다섯.
열 개 안 돼.
영이죠. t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몇 개야?
진돗개.
쟤 열 개.
네.
나왔어.
몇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딱 열 개야?
이 더하기 i의 제곱이 좋죠.
반타작이야?
일 더하기 i의 제곱.
나 비슷하네.
야, 왜?
괜찮나요? 일 더하기 i의 제곱.
난 이게 반이라고.
이거 제곱 이거 제곱 i가 나와요.
팔 점 오? 어떻게 나와?
맞죠?
어?
따라서
어떻게 나왔어?
어?
맨 마지막
이아이의 n승이 얼마가 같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전경.
마이너스 이의 n승이 같다.
몇 점 나왔어?
되는 거고요. 그럼 n을 변형을 시켜주면은 이의 n승의 i의 n승이
점 오, 아, 이거, 이거, 이걸 틀렸어?
너
나오고요.
<laughs>
자전거 내가
그러면은 여기에
나 점수 알아버렸어.
가져갈게.
아, 걸려 있어.
아, 지금 점수 알아버렸어.
아유, 어, 있었잖아 비밀번호.
어, 어떻게 왔어?
그러니까 n을 얼마나 바뀌어요?
백 점
난 항상 달아놓고
사마다 똑같으니까 팔마다 똑같은 거죠.
나 너 없어질 것 같은데?
아, 사마다 사마다 똑같은 거예요.
나 말해봤어 기억 안 나.
아니, 나는 보고 싶어서 온 게
사로 나눠보죠.
기억 안
아니라 내,
나눠보면
나는데?
어, 이거 로디오 로디오 이랬잖아 내가.
내 거 바로 위에 네 이름이 있어가지고.
사로 나눠보면 일이면은 i 되죠.
음, 그게 너였구나. 잠깐만, 어디가?
이면은 마이너스 일 되죠.
가지마.
삼이면 마이너스 이 되죠.
가지마. 그래.
사로 나눠보면
이거는 꼭 맞다.
진짜야 진짜야.
몇 개 받았다고?
열 개, 열 개.
진돗개가 왜 이렇게
너 왜 이렇게 근데 신용이 안 가냐?
진짜 내가 나 창문 아 일 층.
n 나눠주면 제가 지금 십엔
어, 뛰어. 이게 그래도 뛰어.
일 층이다 일 층.
이해됐나요? 특별한 그 우리
어?
아니,
우리가
어디 갈 거야?
아니.
어?
원하는 식이
지금 가야지. 어? 하늘색 팬티 지영씨.
하나당 육 점인데 몇 점이야?
있잖아.
오 점, 오 점.
새끼야 너무 까불지 마.
아,
점수 확률가
있잖아.
우리 다음 문제부터.
육 점인 줄 알았는데.
언제 왔어?
준호야, 준호야.
아, 나 끔찍해.
너 숙제 다 했어?
어?
화학 물리 다 했어?
어? 아니 야 왜 많아 화학 숙제 근데? 야, 나 진짜 나,
아, 진짜 끔찍해.
지금 백 문제 가까이 돼.
나 그거 물리 물리는 선도 안 됐어 지금.
쌤, 그냥 하나당 육 점 하면 안 돼?
물리 없잖아, 숙제.
어?
없잖아.
물리 있지 않아?